그 못난 자식이 효도한다 그런 말이 있어요. 어, 과거에는 이제 자녀들을 많이 낳았잖아요. 그러면 부모가 그 중에 그 중에 정성을 기울여 키우는 자녀가 있죠. 대부분 이제 장남이잖아요. 어, 또는 특출나게 뛰어난 아이가 있으면 그 중에 정성을 들여 키우고, 집안 형편이 넉넉하지 못하니까 그, 그 애들은 공부를 시키지만 그렇지 못한 자녀는 공부도 많이 못 시키고 관심도 많이 못 주고 어, 그럴 때가 있죠. 그런데 나중에 세월 지나 보면 그렇게 정성 들여 키운 자식은 자기밖에 모르고 어, 특별히 관심 주지 않았던 그 자녀가 끔찍하게 부모를 생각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못난 자식이 효도한다, 이제 그런 말이 생긴 거예요. 사람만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 내가 온 정성을 기울인 일은 별 소득 없이 끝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크게 기대하지 않았던 일이 나에게 아주 좋은 결과를 가져다 주는 경우가 있죠. 교회도 그래요. 기대했던 성도, 아, 저 성도가 하나님 앞에 참 좋은 일꾼 되겠구나. 어, 기대했던 성도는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성도를 하나님이 들어 사용하시는 경우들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는 일이 우리 생각대로 안 되는 거죠. 우리 기대대로 안 되는 일들이 참 많이 있는 겁니다. 지금 바울은요, 베레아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어, 핍박하니까 아덴으로 피신했어요. 그 아덴에 갔더니 우상이 가득하니까 격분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들과 논쟁도 했죠. 그런데 아덴에서 생각만큼 큰 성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소수의 사람들만 복음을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이제 고린도로 옮겨간 겁니다. 드디어 이제 고린도 교회죠. 이 차 전도 여행을 통틀어서 가장 정성을 들인 교회가 이제 고린도 교회입니다. 이 고린도 지역은 인구가 그 당시에만도 칠십오만 명이었습니다. 엄청난 도시죠. 그, 어, 이천 년 전에 칠십오만의 도시라면 엄청난 대도시입니다. 우리 순천보다도 인구가 두 배나 많지 않습니까? 교역과 상업의 중심지였죠. 그, 거기에서 복음을 전하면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가 있고 복음이 전파되는 데 있어서도 효과적인 거죠. 그 교역과 상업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복음이 사방으로 흩어져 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 차 전도여행은 고린도를 중심으로 했고 삼 차 전도여행 때는 인구 오십만의 거대 무역 도시였던 에베소를 중심으로 이제 복음을 전합니다. 그게 이제 선교 전략인 거죠. 대도시를 중심으로 선교를 하는 게.
우리가 간혹 오지 선교라고 하잖아요. 아무도 가지 않는 오지에 들어가서 선교하는 것. 그것도 참 귀하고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이긴 하죠. 그러나 꼭 그것만이 선교에 있어서 바람직한 것. 우리는 그렇잖아요. 오지에 선교 전한다. 하, 진짜 힘든 일 한다. 대단하다. 참 선교사다. 뭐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그게 꼭 바람직한 것은 아닙니다. 이 바울의 선교 전략은 대도시를 중심으로 했습니다. 인구가 많은 곳, 복음이, 복음의 소문이 빨리 퍼져나갈 수 있는 곳, 그걸 중심으로 복음을 전한 거죠. 그 고린도에 도착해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를 우연히 만났습니다. 우연히 만났다는 것은 우리 사람의 표현이고 신앙적 표현으로 하면 하나님의 인도가 있었죠. 이 아굴라는 유대인이고 브리스길라는 로마인입니다. 특히 이 브리스길라는 로마 귀족 가문이었던 브리스가 집안 사람입니다. 로마의 사 대 황제 글라우디오가 로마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추방명을 내렸는데 그때 이제 로마에서 떠나온 거죠. 이 사람들은 돈과 인맥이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지금 이제 바울과 업이 같았다 해서 천막, 천막 만든 일을 했다 이렇게 나오는데 그냥 소규모로 만든 천막을 말하는 게 아니죠. 이 사람들은 이 천막 제조하는 회사, 지금으로 말하면 회사라고 해야겠죠. 그 회사가 지, 지사가 로마에, 로마의 본사가 있고 고린도, 에베소 등지에 이제 지사가 있을 정도로 아주 큰 규모로 사업을 했던 사람들이죠. 하나님께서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어, 바울에게 붙여주신 거죠. 이들이 고린도 교회의 개척 멤버가 된 거고, 어, 교회의 큰 일꾼이 되었고 평생에 바울의 이제 후원자와 동역자가 되어서 이제 함께 사역을 하게 되는 어, 귀한 만남이 이 고린도 교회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바울이 이제 아덴에서 떠나올 때에 실라는 빌립보 교회로 보냈고 디모데는 데살로니가로 보내요. 디모데가 데살로니가에서 이제 돌아오면서 이제 고린도 교회에서 다시 만나거든요. 교인들이 환난 가운데서도 좌절하지 않고 기쁨으로 신앙생활하더라. 그러나 한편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약간의 혼란이 생겼다 하는 소식을 가지고 고린도로 디모데가 복귀를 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에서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면서 데살로니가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는데 그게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실라는 빌립보 교회에서 돌아오면서 빌립보 교회는 바울의 선교 초기에서 아무도 바울을 돕지 않을 때도 계속해서 바울을 후원했던 교회가 빌립보 교회거든요. 그 빌립보 교회가 모금한 헌금을 가지고 이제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생계의 걱정을 좀 덜게 된 거죠. 그래서 복음 전파에 더욱 힘쓰게 됩니다. 그래서 오 절에 이렇게 됐죠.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말씀에 붙잡혔다는 의미가 그동안에는 바울이 전하더라도 말씀의 영감이 없었는데 실라와 디모데가 내려온 뒤에 말씀의 영감이 막 살아나서 그 말씀에 붙잡혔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말씀을 전하는데 전념하게 되었다 그런 말이에요. 실라가 빌립보에서 선교헌금을 가져갔거든요. 이 텐트 만드는 그 먹고 사는 일에 종사하는 것을 신경을 덜 쓰게 된 거죠. 복음 전하는 데만 힘을 쓰게 된 거예요. 그래서 말씀에 붙잡혀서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는 일에 이제 힘을 쓰게 된 겁니다. 우리 교단도 이제 목회자의 이중직이 허락이 됐거든요. 물론 이제 개척교회라든가 교회가 약한 교회 한에서 허락이 됐습니다. 목회자 이중직이란 제가 이렇게 목회도 하면서 밖에 나가서 돈도 벌 수 있는 거예요. 무슨 장사를 해야 될까요? 붕어빵을 팔까? 어, 그러니까 제가 목회하고 낮에는 나가서 돈도 좀 벌고, 이게 이제 목회자의 이중직인데 허락이 된 거죠. 워낙 이제 목회자들이 생계를 유지할 수 없을 만큼 힘든 목회자들이 많으니까, 교회가 연약한 교회들이 많으니까 궁여지책으로 그렇게라도 이제 허락을 한 거죠. 근데 할 수만 있으면 목회자는 어, 세상 일에 어, 힘쓰지 않고 복음 전하는 데 힘쓰는 게 제일 좋은 거죠. 바울도 텐트를 만들다가 선교헌금이 오니까 텐트 만든 일은 덜하고 복음 전하는 데만 힘을 쓴 거예요. 그렇게 바울이 힘있게 복음을 증거하자 대적하여 비방하는 유대인들이 생겨난 거예요. 이방인이 아니라 유대인들이, 자기와 같은 민족 사람들이 이제 바울을 비방하고 대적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육 절에요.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다시 한번 이방 선교를 다짐하게 되죠. 우리가요, 그 복음을 전할 때요, 우리는 우리 이웃들에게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믿게 하려고 그냥 사정사정 할 때가 있죠. 하고 교회 한 번만 와주라. 하고 어쨌거나 그러면 그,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자기들이 뭔가 어, 그 유리한 위치에 있는 것처럼 우리에게 어, 그 엄하게 이야기하죠. 어, 너 그럼 나 교회 안 간다 막 그러면서 어, 그럼 우리가 또 막 사정사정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복음을 전하다가 핍박은 받을지언정 복음을 굴종적으로 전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머리를 조아려 가지고 부탁하고 사정하고 한 번만 해주라 뭐 그렇게 복음을 전하지 않아요. 예수님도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요, 어, 너에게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시내 먼지라도 털어버리고 돌아서고 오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한 번도 예수님도 사정사정 하신 적이 없어요. 어, 한 번만 예수 믿어주라 그런 적이 없는 거죠. 왜 그래요? 우리가 저 가지고 있는 복음이 전혀 그렇게 비천하고 값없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야, 한 번만 이것 좀 팔아주라. 그런, 그런 복음이 아닌 거죠. 세상 그 무엇보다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귀중한 것이 복음인 거죠. 그게, 그걸 모르는 사람들이 야, 니 그러면 나 교회 안 나간다. 그러면서 우리를 협박하고 굴복시키려는 사람들이 있어요. 간혹 보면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하나님은 거기에 쩔쩔매는 분이 아닌 거죠. 그래서 바울이 그냥 옷에 먼지를 털어버리는 거예요. 먼지, 난 너 더 이상 상관없다 말이야. 먼지 하나도 너희랑 상관없다. 어, 나는 너희에 대해서 깨끗하다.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다. 나는 이후로 이방인에게로 어, 가겠다 하고 이방인 선교에 더욱더 힘을 쓰게 됩니다. 이제 유대인들을 제쳐버리고 이방인 선교에 더욱 힘을 쓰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환상 가운데 나타나셔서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해라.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다. 해서 바울이 힘있게 복음을 전하고 열매들이 맺히기 시작하는 거죠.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았다. 교회가 점점 부흥되고 이제, 어, 이제 번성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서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면서 복음을 전하고 교인들을 가르치고 훈련을 하면서 이 차 전도 여행에 있어서 대부분의 시간을 고린도 교회에서 보내면서 온 정성을 쏟아붓습니다. 어, 이 고린도 교회에 바울이 보낸, 이제 나중에 보낸 서신이 고린도 전서, 고린도 후서가 되는 거죠. 고린도 교인들에게 편지를 보내는 거죠. 서신서 중에서 가장 많은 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고린도 전서, 고린도 후서입니다. 로마서를 비롯한 다, 다른 서신은 교리를 중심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는 특이하게 교회에서 발생하는 문제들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만큼 고린도 교회는 문제가 많은 교회였어요. 하나님의 특별한 인도가 있었어요. 다른 지역에 비해서 오랜 기간 머물면서 정성을 다해서 양육한 교회였어요. 교회도 부흥하고 규모도 있었어요. 하나님의 환상 중에 힘있게 말씀을 전하라고 해서 전한 교회예요. 그런데 그 교회가 문제가 제일 많은 교회가 됐어요. 이게 이제 아이러니인 거죠. 온 정성을 쏟아부었는데 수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는 교회가 됐어요. 우리가 어떤 사람에 대해서 애착을 가질 수 있어요? 어떤 문제에 대해서도 더 애착이 가는 문제가 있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어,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됐든 어떤 문제에 됐든 더 애착 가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애착이 가면 관심과 정성을 더 쏟아붓게 됩니다. 그 내 애착 가는 마음이 하나님의 인도였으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인도와 상관없이 인간적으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내가 애착을 가졌고 정성을 쏟아부었다고 그래서 그 결과까지도 좋을 거라는 기대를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죠. 결과는 우리는 하나님께 맡기고 살아야 돼요. 가령 자녀들요, 여러분, 여러분 자녀들 중에 더 기대하는 자녀가 있을 수 있잖아요.
제 딸이 셋인데 똑같이 기대할까요? 더 기대가는 딸이 있을까요? 우리 딸들이 들을 수도 있으니까 똑같이 기대를 해요. 똑같이 기대를 하죠. 그럼 부모가 더 기대가 되는 어, 자녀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기대대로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씨를 뿌리는 것은 우리예요. 물을 주는 것도 우리예요. 그러나 자라게 하시고 거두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죠. 그 결과는 하나님께 달렸다 이 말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손 놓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최선을 다하는 거죠. 우리는 최선을 다하지만 결과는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내가 그렇게 정성을 쏟았던 자녀가 평생의 애물단지가 될 수도 있어요. 내가 별로 큰 기대하지 않았던 자녀가 어우, 생각보다 훌륭한 결과를 나타낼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그렇잖아요. 정, 여러분 중에 아, 믿음의 후배가 하나 들어왔어. 야, 저, 어, 저 사람 진짜 잘 키우면 하나님 앞에 훌륭한 일꾼 되겠구나 해서 여러분이 전화도 해주고 심방도 해주고 어, 기도도 해주고 정성을 쏟아부었어요. 그런데 얼마 안 돼 떠나는 성도들이 생길 수도 있죠. 그러나 별로 신경 안 썼는데 어, 저 뭐 일 좀 하겠어 싶었는데 하나님 앞에 훌륭한 일꾼으로 성장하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기대와 소망은 오직 하나님께 있어야 돼요. 열매 맺게 하시고 거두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거두게 하신 것에 감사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 정성을 쏟았는데, 야, 내가 너희에게 정성 쏟은 게 얼만데, 어? 야, 이 고린도 교회 정신 똑바로 안 차려. 야, 내가 너희를 위해서 얼마나 헌신했는데 이것밖에 안 돼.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거두게 하신 거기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야 되죠. 그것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죠. 나는 최선을 다하고 결과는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하나님이 주신 결과에 대해서 감사하고, 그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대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소망을 품고 우리의 수고와 노력과 열심을 다하지만 그 결과가 우리의 기대만큼 이루지 못하는 일들이 허다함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소망이 내 기대에 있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께 있도록 하나님을 소망하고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것들로 만족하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